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리플 소송 일정을 한번 간추려 봤는데 존 디톤 변호사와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올린 트윗을 참조해서 간추려 봤습니다. Xrp 존 디톤 변호사가 일론 머스크가 에스이씨의 희생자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밈코인인 도지코인을 사용해서 전기자동차 및 기타 액세서리를 포함해서 테슬라 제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고 발표한 것에 따른 것인데요. 한 달 전 저도 영상에서 어린이용 쿼드, 지갑, 벨트 등 도지코인으로 살 수 있다고 보여드렸는데 이 존 디톤은 리플 대 SEC 소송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도지코인에 대한 지지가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다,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존 디톤 변호사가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광범위하게 계속해서 채택을 촉진시킨다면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에스이씨는 언젠가 리플 엑스알피처럼 도지코인을 다룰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됐다면 일론 머스크뿐만이 아니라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증권법 위반으로 기소될 수 있다고 조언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도 에스이씨의 계속적인 견제를 받아왔고 소송을 받아왔는데 그때랑 지금이랑은 상당히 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일론 머스크가 에스이씨보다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도 보고 있는데요. 존 디톤은 이제 일론 머스크가 발표 이후에 스페이스X가 곧 상품을 위해서 도지코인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발표도 나왔고, 디톤 변호사는 리플 사건의 반복을 두려워하고 리플과 SEC 소송 진행 상황을 기반으로 본다면은 도지코인의 광범위한 채택에 기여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도지코인을 지불 가능케 한 것 이외에도 과거에 트윗으로 도지코인 가격을 폭등한 것, 이런 모든 것이 증권법 위반으로 기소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앞으로 SEC 소송 일정을 분석해 놨습니다. 복잡한 스케줄을 조목조목 정리해 놨는데 판결과 날짜들입니다. 지금 현재 리플과 SEC 소송에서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일곱 건입니다. 어떻게 일곱 건까지 됐는데 첫 번째로 보면 힌맨의 모든 이메일이 변호사, 클라이언트 특권에 의해 보호된다는 SEC 주장에 대한 치안 판사 네 번의 결정, 두 번째는 네 번 판사의 디피피 판결에 대한 반대, 그리고 세 번째는 리플과 에스이씨가 알에프에이에 대한 응답, 답변 수정한 것에 대한 것, 네 번째는 매치의 보충 보고서와 관련된 변호사 비용에 대한 동의인데 이거는 오늘까지 에스이씨와 리플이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고, 그리고 다섯 번째, 전문가 증언, 다우버트의 도전이라고 불리는 amicus brief의 참여 동의. 그리고 여섯 번째는 감정인 증언 배제 신청. 마지막 일곱 번째는 약식 판정 신청. 이렇게 일곱 가지나 남았습니다. 자, 그럼 이것에 대한 그 날짜를 한번 간략하게 보면은 리플 동의에 대한 SEC 반론이 유월 이일, 리플의 응답은 유월 십삼일로 예정이 되었고, 또 매치의 추가 보고서는 오늘까지 양 당사자 리플과 에스이씨가 오늘 공동 답변하고 합의 본 걸로 되어 있고, 존 디톤 오월 이십일일 지난주죠. Xrp 구매할 때 Xrp 보유자의 동기를 증언할 수 있는 주장에 대한 전문가 참여를 위한 동의를 제출했는데 에스이씨가 이의 제기는 유월 칠일까지, 이것에 대한 답변은 유월 십일까지, 존 디톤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돼 있고, 전문가 증언을 배제하기 위한 다우버트 챌린지는 칠월 십이일까지 제출된 예정이고, 반대 의견은 팔월 구일까지, 반대 답변은 팔월 삼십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약식 판결 신청 날짜는 구월 십삼일로 되어 있는데 이것에 대한 반대는 시월 십팔일까지 제출 예정이고, 이것에 대한 답변은 십일월 십오일까지 제출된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브리핑이 완료가 된 후 토레스 판사의 최종 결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다양한 사항이 다양한 시기에 지금 결정되고 있습니다. 자, 동의 및 약식 판결에 대한 토레스 판사의 결정은 결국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전에 나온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빨리 나오면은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크리스마스 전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늦으면은 내년 일, 이월, 삼월 안에 나올 수 있다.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트윗을 통해서 엘살바도르가 폭락 중에 비트코인을 샀다. 오백 개의 평균 가격은 삼만 칠백사십사 불이다 라고 트윗을 했습니다. 최근에 엘살바도르의 다니아 곤잘레즈 부국장은 브라질을 방문했는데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기로 한 결정에 대한 자국 경험을 이야기하기 위함입니다. 엘살바도르의 암호화폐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위해 브라질에서 엘살바도르 부국장을 초청했는데요. 비트코인이 엘살바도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이끄는 연방 정부가 경제를 어떻게 개선하고 있는지, 비트코인 투자된 자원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로 브라질이 궁금한 모양인 것 같습니다. 곤잘레스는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투자와 비트코인 가치가 하락함에 따라 사람들의 삶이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고 있는데요. 모든 투자에는 비용과 이점이 있다고 강조하면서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한 것은 비트코인을 사서 특정 전략 순간 수익을 낸 것을 보고 있지만 암호화폐에서는 수익을 내는 경우가 있고 수익을 내지 못한 경우는 더 많이 투자해야 될 때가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모든 투자를 잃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더 많은 비트코인을 구매할 것이라는 게 우리의 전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곤잘레스에 따르면 엘살바도르는 이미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로 이익을 보고 있으며 암호화폐 덕분에 가능해진 두 개의 벤처 덕분에 동물병원과 공립학교로 세운 것을 언급하면서 비트코인 수익으로 애완동물을 위한 서비스와 수술 비용에도 혜택을 주고 전체 주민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사람들에 위한 혜택으로 전환되고 이제 비트코인에 있는 예비금으로 학교를 스무 개 이상 더 세울 계획이고 비트코인이 있기 전에 프로젝트를 승인하고 국가 일반 예산에 포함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엘살바도르 부국장은 나이브 대통령의 전략이 사회적, 경제적 측면에서 성공된 것으로 이미 입증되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은 나라가 망하는 게 아닌가. 하지만 사실은 성공적인 게 입증이 됐다고 엘살바도르 스스로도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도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주된 이유가 사회 프로젝트를 위한 이익을 창출할 수 위해서고 이 말로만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비트코인 수익으로 공공 서비스의 일부가 실현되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투더 블락의 연구 책임자인 루카스 아투무로는 이더리움 가격이 계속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계속 구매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통되는 전체 이더리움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일 년 이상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에서 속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더리움 장기 보유자들은 가격과 반비례로 움직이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프로 보시면 이더리움 가격이 이렇게 하락을 하지만 장기 보유자의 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 이더리움이 폭락하면 장기 보유자의 수량이 늘립니다. 큰 폭락이 있을 때마다 이더리움 장기 보유자들은 수량을 증가시키고 이천이십 년 이후 전체 순환 공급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더리움 보유자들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벤처 캐피탈 중에 하나인 에이 십육 제트가 웹쓰리 스타트업에 사십오억 달러 투자하기로 발표하고 새로운 암호화폐 펀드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이유는 미래의 중요한 기술 중 하나가 블록체인이다 라고 베팅을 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투자는 일반적으로 몇 주가 아니라 수십 년을 기간을 목표로 하는 그런 펀드입니다. 그런 암호화폐 펀드인데 궁극적으로 이런 투자는 암호화폐 비전이 실현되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것이며 단기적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장기 시장 참여자는 확신을 유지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장기 시장 참여자입니다. 이런 이더리움의 장기 보유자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지난주 잠재적으로 약세함에 불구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수되는 이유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